트레일블레이저 1.35 가솔린 프리미어 RS는 아니고요. 연식은 20년 5월 주행거리 62,000, 판매 금액이 1,680만 원입니다. 역시나 사고가 없어요. 판금 용접 W, X 교환이 없는 법적 성능상 무사고고요. 미세누유, 누유, 누수 하나도 없었던 차량입니다. 트레일블레이저도 역시나 저희는 엔진오일 세트 교체해드립니다. 1680이면 지금 현재 리본카 청라지점, 인천 서구 정서진로 70, 리본카 청라지점에선 트레일블레이저 중에선 가장 저렴한 차량이에요. 1.35의 가솔린이라 조용하죠? 그리고 옵션은 전방 충돌, 여기 경고 센서 여기 있고, 그리고 핸들 리모컨 음성인식, 그 다음에 미러링이 가능한 안드로이드 오토, 그러니까 핸드폰 미러링을 해야 됩니다. 순정 내비게이션이 빠져 있어요. 순정 내비게이션 없습니다. 핸드폰을 미러링을 해야 되고요. 후방 카메라, 그리고 감지 센서, 운전석은 통풍 적용, 운전석 통풍 적용, 여기 조수석은 빠져 있어요. 운전석 통풍, 양 열선, 핸들 열선, 프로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그 아래는 USB 단자, 키 2개까지 있는 특출나게 엄청나게 많은 옵션은 아니더라도 적당한 옵션에 탈만한 1680만 원의 소형 SUV 트블이었습니다.